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어머 어머. 뭐야, 안 되잖아. 이 제품은 그것들을 완전히 완벽히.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엘입니다. 오늘은 스파츌라가 두 가지가 피카소에서 나왔더라고요. 이번 스파츌라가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뭔가 칼 같기도 하고 또 괄사 같기도 해가지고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이 제품들을 리얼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또 처음 보는 거고 제품 사용에 대해서 잘 몰라요. 특징적으로 봐야 될 것은 이 커브드 메이크업 스파츌라 같은 경우에는 파운데이션에 묻혀서 라고 써져 있고, 이 투웨이 메이크업 스파츌라에는 쿠션에 콕 찍어서 사용을 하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크림이랑 팩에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고 써져 있어서 제가 이거 두 가지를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인데 두 가지 제품 이름이 동일해요. 하나는 쿠션이고 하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따로따로 좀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반반으로 나눠서 해보려고요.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즘에 쿠션도 스파츌라로 많이 도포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쿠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스파츌라로 뭔가 긁어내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칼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작습니다. 투웨이여서 여기는 아마 크림이나 팩을 풀라는 것 같고 이걸로 이제 쿠션을 도포를 해보라는 것 같아요. 이런 뭐라고 하냐, 비닐이 붙어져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미는 건가 봐요. 어머 어머, 이게 부드럽다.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써봐요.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 광고를 하시는 거를 제가 보고 뭐야! 이래서 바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 묻히죠. 네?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혹시? 에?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어떻게 쓰는 건데? 당연히 뭐야, 안 되잖아. 지금 퍼프만 동강이 나고 있고요. 이게 도포가 잘 안 돼요. 잘 묻어지지가 않아서 기울여야 되나? 다시. 생각보다 잘 안 묻혀지는 느낌? 일단은 코로 두들길게요. 스파츌라 자체 사용하는 게 균일하게 도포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건 맞는데 앞부분만 잘 발려지고 뒤는 전혀 도포가 안 되는데. 다시 여기 턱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음, 이게 앞쪽은 굉장히 잘 묻혀지거든요. 뒤쪽으로 갈수록 잘 안 묻혀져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걸 그냥 이동하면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균일하게 펼쳐지는 건 맞습니다. 균일하다는 게 위아래로 균일하다는 느낌보다는 파운데이션이 쿠션이 적정량으로 잘 올라간 느낌이지만 도포를 할 때는 살짝 아쉽다. 여기만 도포가 잘 돼요. 앞쪽만. 제가 지금 방법을 이상하게 사용한 걸 수도 있지만 그럼 다시 한번 이거 지우고 자, 이렇게 하고 이마 부분도 해볼게요. 그다음에 제가 이상하게 쓰는 걸까요? 굳이 싶네요. 진짜 잘 안 되는데. 스파츌라 한번 싹 사용했을 때 싹 올라가야 되는 게 특징적인데 이렇게 여러 번 도포를 해서 될 것 같으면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우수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눌러져 있는 거여서 이렇게 기다란 스파츌라 같은 경우에는 쿠션을 사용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렇게 쓸 수도 없으니까. 그 부분에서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았으나 이렇게 눌러서 도포를 할 때 여기 앞쪽만 균일하게 도포가 되고 뒤쪽에는 거의 도포가 안 된다. 스파츌라를 쿠션에 딱 댔을 때 그 올라오는 파운데이션의 양에 따라서 도포가 잘 되고 못 되고도 구분이 되는 것 같고 여러 번 터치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요즘에 젤 제형 크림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넣어서 사용을 하면 비위생적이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손톱에 묻어난 게 굉장히 싫더라고요. 이거 자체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이 커브드. 저는 이거 보자마자 괄사인 줄 알았습니다. 이거 괄사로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써져 있진 않네요. 자, 이렇게. 얘도 굉장히 작아요. 하나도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더빙으로 보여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흰색 비닐로 덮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풀러서 보면 위에는 확실히 손으로 잡으라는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영상을 봤을 때 약간 굴곡이 져 있어서 판판한 곳에는 뭔가 잘 도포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지금 말하고 있는 게 그 부분이거든요. 얼굴에 댔을 때는 굉장히 밀착력이 높았어요. 얼굴에 뭔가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은 들더라고요. 일반 스파츌라보다는 얼굴에 좀 더 감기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파운데이션을 손등에다가 도포를 해주고요. 그다음에 스파츌라를 위아래로, 아, 양옆으로 이렇게 비벼서 도포를 해준답니다. 균일하게 묻혀져 있죠? 그 상태에서 바로 도포를 해줄게요. 아, 이거를 리얼하게 들어야 되는데 저 이거 하고 정말 놀랐거든요. 완전 균일하게 도포가 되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스파츌라 중에서 대박이었어요. 왔다 갔다 몇 번 안 해도 균일하게 되어 있는 게 딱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바로 퍼프로 두들겨줬어요. 뭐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이거 사용하고 어? 막 약간 이랬었거든요. 너무 놀래가지고 진짜 균일하게 도포가 잘 되더라고요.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일반 스파츌라 기다란 거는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균일하게 얼굴 전체적으로 도포가 된 느낌은 덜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이마에도 도포를 해주는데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에 착 되는 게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여러분 사야 돼요. 이건 진짜 대박이었어요. 저 진짜 사용하고 너무 놀래가지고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제가 코에는 진짜 스파츌라를 사용을 안 하는데 얘는 코에도 스파츌라 했을 때 굉장히 잘 도포가 되더라고요. 이건 진짜 좁은 면적이든 넓은 면적이든 닿기만 하면 고르게 도포가 되는 게 느껴졌어요. 이건 진짜 살만하다 싶었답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 판에다 대고 파운데이션을 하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손등에다 거의 많이 사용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처럼 왔다 갔다 묻혀준 다음에 얼굴에다가 쫙 하면 진짜 일정량으로 도포가 돼서 대박이에요. 아 진짜 이거 왜 녹음이 안 돼가지고 내가 더빙을 하고 있는 건지 진짜 저 깜짝 놀라서 리얼하게 많이 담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얼굴에 도포를 해줬답니다. 짠! 이렇게 오늘도 피카소의 스파츌라 신제품 두 가지를 반반 비교를 해봤는데요. 저는 쿠션의 이 아이디어는 좋았으나 뭔가 활용도가 좀 적다라는 느낌? 모르게 도포가 안 돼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이 제품은 진짜 여러분도 꼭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평소에 원래 스파츌라를 잘 사용을 안 하다가 확실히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스파츌라를 사용하면 고르게 도포도 되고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요즘에는 저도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스파츌라를 꼭꼭 사용해주고 있는데 기다랗고 얇았던 스파츌라는 얼굴이 어쨌든 굴곡이 져 있다 보니까 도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은 그것들을 완전히 완벽히 보완한 제품 느낌이 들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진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스파츌라를 평소에 많이 쓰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